이랑 마시로예요.
마시로님.
마시로예요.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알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아요.
안녕하세요.
강지 그 강, 강지
얘들아, 어디 있어?
맞아요.
도모다찌.
맞아요.
맞아요.
나, 아, 내가 저기 어, 강, 강지 친한 언니.
네.
<laughs> 아, 그치, 그치.
알아요, 알아요.
어, 그럼 저희
강지 친한 언니.
마루.
저희한테도 언니.
친한 언니.
소연 언니.
아, 어. <laughs> 어, 편하게 불러, 편하게 불러. 내가 그 소시적에 강지랑 어,
응, 응.
야, 너네 어딨어, 얘들아?
같이 자고 아침에 거하게 해장국도 말고. 너네 그거 아니? 강지 있잖아.
예. 어, 뭔데, 뭔데, 뭔데.
비밀인데 강지 늙은이 입맛이라 식혜 좋아해. <laughs>
뒤에 사람.
몰랐어.
강지 있잖아.
아, 티나구나.
식혜 같은 거 좋아함. <laughs> 약간 그거
<laughs>
진짜요?
있지.
이게 무슨 말이야?
아침 햇살, 아침 햇살 이런 거 좋아하고 하- 해장국 쪽은 약간 나는 뼈 해장국이라면 강지는 선지 해장국?
사장님 칠. 어.
그리고 아, 그리고 강지와의 추억이 이제 옛날에 강지랑 뭐 어디 샌드박스였나 같은 회사에 있을 때 파티를 간 적이 있었어요.
처음, 처음 하는 사실. 응, 응. 응, 응. 네네.
네.
강지가 이제 또 오랜만에 봤다고 어머 언니 오랜만이에요 이러면서 인사를 하는 거야. 근데 그거 알지?
네.
강지는 약간 촉감이 부드러운 걸 좋아해.
음.
어, 네, 맞아요.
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때 내가 하필 내가 하필 그때가 겨울이라 부드러운 털옷을 입고 갔다?
응.
아, 근데 얘가 나를 만날 때마다 그 털옷을 부드럽다고 계속 등을 비비는 거야.
<gasps>
아,
내가 늙은
에치치!
그래가지고
사장하고 마, 밥도 먹고
에치치!
정전기가 나서 다른 사람이랑 이제 아우 수아님 안녕하세요 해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하면은 정전기가 나서 따끔거려가지고 악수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
사우나도 하고.
아, 그 정도로 그 친구가
고슴도치를 만들어놨네.
음,
부드러운 걸 좋아해.
부드러운 걸 좋아한다.
그치 그치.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응 응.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소연님, 저도 부드러운 거 좋아해요.